친구 없는 사람이 불행한 걸까요? 우리는 흔히 친구가 많아야 외롭지 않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삶을 사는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외로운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외로운 것인가, 아니면 외롭다고 착각하는 것인가? 입니다. 오늘은 진짜 외로움과 가짜 외로움의 차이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외로움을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서울에서 혼자 사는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조용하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성격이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친구가 아주 많지는 않았지만 몇 명의 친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으며 만족스럽게 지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에 다니면서 그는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퇴근 후에는 집에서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며 시간을 보내고 주말에는 혼자 카페에 가서 음악을 들으며 여유를 즐겼습니다. 그는 이런 생활이 편안하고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그는 이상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SNS를 보다 보면 사람들은 늘 친구들과 어울리고 주말마다 약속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들 여행을 가거나 모임에서 웃으며 사진을 찍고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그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혼자 있는 걸까? 처음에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주말에 혼자 카페에 가서 시간을 보내는 게 더 이상 편안하게 느껴지지 않았고, 집에서 영화를 봐도 뭔가 부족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그는 점점 초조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변화를 주기로 했습니다. 동창들에게 먼저 연락을 해 약속을 잡고 회사 동료들과도 퇴근 후 술자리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름대로 즐거웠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직장 동료들과도 유대감을 쌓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점점 피곤해졌습니다. 술자리에 가면 형식적인 대화가 대부분이었고 진짜 고민을 털어놓기에는 적절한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동창들과의 모임에서도 어쩐지 예전처럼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화 속에서 점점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진짜 가까운 느낌은 안 드는데? 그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친구들과 만나면 외롭지 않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오면 이유 모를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고민했습니다. 나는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닐까? 아니면 친구가 있어도 외로운 걸까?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오랜 친구와 연락이 닿아 오랜만에 단둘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른 모임과는 달리 이 친구와의 만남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둘은 함께 밥을 먹고 서로의 근황을 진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요즘 나 좀 이상해. 혼자 있는 게 좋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외로운 것 같아. 그래서 일부러 사람들을 만나러 다녔는데 이상하게 더 공허해지더라. 그러자 친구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혹시 너 진짜 외로운 게 아니라 그냥 외로운 것 같다고 느끼는 건 아닐까? 그는 그 말에 멍해졌습니다. 친구는 덧붙였습니다. SNS에서 남들이 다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보니까 너도 그래야 할 것 같아서 억지로 노력한 건 아닐까? 사실 너 원래 혼자 있는 걸 좋아하잖아. 그런데도 괜히 외로움을 느낀 건 남들과 비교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는 외로운 것이 아니라 나는 외로워야 한다는 강박에 빠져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원래 혼자 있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겼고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몇 명의 진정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SNS에서 보이는 남들의 모습과 사회적 기준에 맞추려다 보니 가짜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외롭지 않은 것이 아니고 혼자 있다고 해서 꼭 외로운 것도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억지로 인간관계를 늘리려 했던 것을 멈추고 자신이 정말 편안함을 느끼는 방식대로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마음을 정리한 후 그는 더 이상 불안하거나 외롭지 않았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남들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는지 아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제서야 정말로 자유로워질 수 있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여성은 친구들과 자주 어울렸지만 늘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했고 누구와도 쉽게 친해지는 성격이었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언제나 친구들 무리의 중심이었고 대학에 가서도 활발한 성격 덕분에 다양한 모임과 동아리에 가입해 많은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직장에 들어가서도 동료들과 금방 친해져 주말마다 만나 술을 마시거나 여행을 다니며 늘 사람들 사이에서 생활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이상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늘 사람들과 함께 있는데도 왠지 모르게 공허한 기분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 웃고 떠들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깊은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데 왜 난 계속 허전할까? 처음엔 단순한 기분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약속을 잡고 더 자주 친구들을 만나러 다녔습니다. 주말마다 바쁘게 일정을 채우고 혼자 있는 시간이 없을 정도로 사람들과 어울렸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마음속 허전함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대학 시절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와 단둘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진지한 대화를 나누면서 그녀는 조심스럽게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나 이상하지? 친구도 많고 늘 사람들과 어울리는데 왜 이렇게 외로운지 모르겠어. 친구는 그녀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네 주변에 사람은 많은데 너랑 진짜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야? 그녀는 그 질문을 듣고 순간 멍해졌습니다. 생각해보니 최근 몇 년 동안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긴 했지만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눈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술자리에서는 가벼운 농담과 피상적인 이야기만 오갔고 SNS에서는 화려한 일상을 공유했지만 정작 속마음은 털어놓을 곳이 없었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라 진짜 관계가 없어서 외로운 거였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감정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 관계는 겉만 번지르르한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수많은 모임과 약속 속에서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후 그녀는 변화를 주기로 했습니다. 먼저 억지로 잡았던 약속을 줄이고 진짜로 마음이 편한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불필요한 술자리나 거칠의 모임보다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그녀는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무조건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니 오히려 더 편안하고 행복해졌습니다. 그녀는 진짜 소중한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혼자만의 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들과 함께 있든 혼자 있든 진짜 외로움과 가짜 외로움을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외로움과 가짜 외로움은 어떻게 다를까요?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이 단순한 착각인지 아니면 깊이 있는 관계의 부재에서 비롯된 것인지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두 개념의 차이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가짜 외로움은 실제로 외로운 것이 아니라 외롭다고 느끼는 감정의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주로 사회적 비교에서 시작되며 자신이 처한 상황을 타인과 비교하면서 상대적으로 결핍감을 느낄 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SNS에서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과 어울리는 모습을 보고 나는 왜 저렇게 즐겁게 지내지 못할까? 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외롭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하고 억지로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가 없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가짜 외로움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쉽게 촉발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SNS를 통해 타인의 삶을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과 남을 비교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과 여행을 가거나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마치 나만 그런 경험이 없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는 것은 타인의 삶의 하이라이트일 뿐 그들의 실제 감정이나 관계의 질까지 알 수는 없습니다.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모습을 보고 비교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외로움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가짜 외로움의 또 다른 특징은 필요하지 않은 관계를 억지로 만들게 한다는 점입니다. 외롭다는 감정에 휩싸이면 우리는 마치 사람들과 어울려야만 외로움이 해소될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약속을 잡고 피곤해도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 형성된 관계가 깊이 있는 관계가 아니라면 오히려 더 큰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겉으로는 함께 있지만 진짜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껴지지 않을 때 우리는 더욱 불안해지고 외롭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진짜 외로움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짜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왜 외로움을 느끼는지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혼자 있어서 외롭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남들과 비교하며 상대적인 결핍을 느끼는 것인지 구별해야 합니다. 가짜 외로움은 본질적으로 자신이 현재 처한 상황에 대한 불만족에서 비롯되므로 스스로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타인과 비교하는 습관을 줄이고 자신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것이 외로움을 해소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또한 가짜 외로움을 줄이기 위해서는 혼자 있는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로움을 부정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혼자서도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억지로 관계를 늘리려 하기보다는 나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결국 가짜 외로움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착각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항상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가지만 비교하는 순간 불필요한 결핍을 느끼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짜로 행복한 순간이 언제인지 스스로 깨닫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꼭 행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며 혼자 있는 것이 꼭 외로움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그 감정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스스로 돌아본다면 우리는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맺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진짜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는 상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사회적으로 활발하게 지내더라도 깊이 있는 연결이 없을 때 우리는 진짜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는 피상적인 관계가 많아질수록 더 심해질 수 있으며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점점 공허함이 커지는 특징을 가집니다. 진짜 외로움은 본질적으로 이해받지 못하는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나의 감정과 생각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깊이 있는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외로움을 느낍니다. 단순히 말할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말해도 진정으로 공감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외로움을 겪는 사람들은 오히려 대인관계가 활발한 경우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그 관계 속에서 자신이 소외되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더 깊은 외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외로움은 점차 삶의 전반적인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며 감정적으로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할 때도 편안함보다는 부담을 느끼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피곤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는 결국 관계의 본질적인 문제로 이어지는데 단순히 사람 수가 많고 적음이 아니라 이 관계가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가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진짜 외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피상적인 관계의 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질적인 측면에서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진짜 외로움은 단순히 순간적인 감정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짜 외로움은 주로 비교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상황이 달라지면 쉽게 해소될 수 있지만 진짜 외로움은 내면의 문제와 연결되므로 단순한 환경 변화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진짜 외로움을 겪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속적인 공허함을 경험하며 이러한 감정이 반복되면 결국 인간관계에 대한 회의감이나 불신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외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원하는 관계의 본질을 스스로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인간관계가 깊고 의미 있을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몇 명의 사람들과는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피상적인 관계에 집착하기보다는 진짜 소통이 가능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진짜 외로움을 해소하는 방법 중 하나는 혼자 있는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것이 곧 외로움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을 가치 있게 활용하면 외로움을 부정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나를 돌보는 시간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외로움을 느낄 때 그것을 단순히 회피하려 하거나 억지로 사람들과 어울리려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파악하고 그것을 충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진짜 외로움은 단순히 인간관계의 부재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도 채워지지 않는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아보고 진정한 소통이 가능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외롭다고 느낄 때 그 감정을 단순한 결핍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나의 삶과 관계를 다시 정리하는 기회로 삼는다면 진짜 외로움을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로움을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받아들이지만 외로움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외로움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스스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짜 외로움이라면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하고, 가짜 외로움이라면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고 자신에게 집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 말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보세요. 나를 소중히 여길 때 진정한 관계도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지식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